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산림기술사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어제 이제 삼월 말인데 어제 경상남도 산청군에서 어, 산불이 발생했네요. 시천면인가? 뭐 지리, 지리산의 뭐 일부겠죠. 경남 산청이면은 지리산의 그 바운더리가 경남 함양, 산청, 하동, 그리고 어, 전라남도의 담양, 구례 다 그쪽이 다 지리산의 큰 영역에 포함되니까 아마 지리산 자락으로 어, 예상이 됩니다. 어제 오후부터 또 밤에 또 새벽까지 또 오늘 아침까지 어, 티비에 산청 산불에 대해서 어, 대형 산불이다, 또 백삼십 헥타가 탔다, 그리고 어, 밤에 출동하지 못한 헬기를 아침에 어, 산림청에서 서른네 대를 출동시켜서 진화한다. 아, 그런 것이 어, 뉴스에서 또 산림청의 이용권 어, 산지재난방제 담당하시는 분으로부터 어, 얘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. 우리 산림기술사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, 산불 문제가 심심치 않게 매회 또는 이 회에 한 번씩은 반드시 출제가 되지요. 어, 산불 문제는 그 유형이 어, 대형, 최근에 나온 것처럼 대형 산불의 뜻, 정의와 아, 특징 뭐 이런 것들, 산불의, 산불 복구지 인위적 복구와 자연적 복구 방안 뭐 이런 것들, 산불 뭐 경계 지표 뭐 이런 것들, 어, 이 산불은 음, 산림기술사 시험에서 반드시 예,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 경남 산청에 산불이 발생한 계기로 어, 우리 기술사 공부하시는 분들도 산불 조심할 것이고, 또 산불 문제에 에, 어떤 형태로든 어, 출제가 되게 되면 오늘 이 시간에는 한 꼭지를 더 써서 점수를 어, 다른 수험생보다 일 점 이 점 더 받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. 어, 산불에 대한 문제 중에서 특히 논문, 논문이 출제가 될 경우, 논술, 논술이 출제가 될 경우에는 보통 답안을 스물두 줄짜리를 이 점 오 장에서 삼 점 오 장을 써줘야지, 보통, 어, 논술 여섯 문제 중에서 네 문제를 내가 초이스, 선택을 해서 답안을 작성할 때 한 교시에 십사 쪽, 일곱 장이니까 십사 쪽을 어, 붙는 분들은, 합격하는 분들은 다 쓴다고 보면 됩니다. 금번 백삼십오 회에서도 어, 칠십여 명이 시험 봤는데 두 명이 필기 합격했는데 아마 그분들도 십사 쪽을 다 썼을 것으로 저는, 어, 확신합니다. 따라서 산불 문제에 대해서 논술에서 문제가 출제되었을 때에 이 점 오 장 내지 삼 장, 삼, 삼 점 오 장 그 분량을 채우려면 많은, 아, 다양화된 그리고 넓은 지식을 알고 있어야지 그 산불 문제에서 논술에서 일곱 꼭지, 여덟 꼭지를 대제목을 썼을 때에 삼 점 오 장 정도가 됩니다. 그럴 때를 대비해서 오늘 이 시간에 한 꼭지 한 여섯 줄 정도를 더 써줄 수 있는 그런 답안 구성 대제목을 하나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산불에 관해서는 우선 산림청, 사, 산림청에 있는 법률 중에서 산림보호법이 해당됩니다. 어, 산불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 산불을 발생시킨, 산불을 지른 자에 대한 처벌은 산림보호법 제오십삼 조 벌칙에 따라서 적용이 되는데, 산림보호법 제오십삼 조 벌칙에 따른 타인의 소유의 산림에 불을 지른 자는 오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며, 산림보호법 제오십삼 조에 타인 소유의 산림에 불을 지른 자는 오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며, 자기 소유의 산림에 불을 지른 자, 불을 지른 자, 타인이 아니라 자기 소유의 산림에 불은 자는 처벌이 없느냐? 있습니다. 자기 소유의 산림에 불을, 불을 지른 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합니다. 수치를 반드시 써줘야죠. 또한 산림보호법 제오십칠 조 과태료에서는, 과태료란에서는 산림이나 산림인접지역, 산림으로, 산림으로부터, 산림인접지역이라 하면 산림으로부터 백 미터 이내죠. 이내에서 불을 피우거나 불을 가지고 들어간 경우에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며, 산림에서 담배를 피우거나 담배 꽁초를 버린 경우에는 삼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제가 현역에, 현직에 있을 때에 이제 많이 이제 이것을 했죠. 맨 끝에 것을 많이 했습니다. 산림에서 담배를 피우거나 담배 꽁초를 버린 경우, 이제 등산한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이제 담배 꽁초를 이제 버린 경우, 그럴 때 제가 적발해 갖고선, 어, 그 사람의 주소, 뭐 주민등록번호, 어, 그리고 과태료 삼십만 원을 갖다가 부과하는 그런 벌칙을 갖다가 보여주면서 인지를 시키고, 그래서 과태료를 부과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. 요것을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은, 어, 산불에 관한 문제가 나왔을 때 쭉쭉쭉 큰 제목 일, 큰 제목 이, 큰 제목 삼, 큰 제목 사, 큰 제목 오, 큰 제목 육 한 다음에 결론 나기 전에 문제에서 물어본 키워드와 문제를 다 쓴 다음에 뭐 칠 번, 어, 칠 번, 어, 산림보호법 제오십삼 조 한 다음에 에, 반가로 일 번 한 다음에 타인 소유의 산림에 불을 지른 자는 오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. 또 밑에, 어, 반가로 이 번 한 다음에 자기 소유의 산림에 불을 지른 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, 이렇게 써주고, 또 별도로 밑에 와서 또 이 번 한 다음에 제오십칠 조 과태료 한 다음에, 어, 또 반가로 일 번 산림이나 산림 인접지역, 산림으로부터 백 미터 이내에서 불을 피우거나 불을 가지고 들어간 경우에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, 이렇게 해주고, 또 반가로 이 번 한 다음에 산림에서 담배를 피우거나 담배 꽁초를 버린 경우에는 삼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, 이렇게 답안을 한 꼭지를 대제목을 더 만들어 써주게 되면은, 어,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. 그리고 팔, 큰 대제목 팔, 결론 이렇게 넣어주고, 결론, 결론에 이제 반가로 이제 일 번 한 다음에, 어, 최근 우리나라는, 어, 지형이 험준하고, 어, 그리고 바람이 시속이 강한 바람이 불어 대형 산불이 발생하고 산불이 연중화되는 경우가 많음, 이렇게 써주고, 이 번 산불이 대형화 연중화되고 있는 시대에 산림보호법에 의한 벌칙, 그리고 산림보호법에 의한 과태료 부과를 갖다가 명확히 하여 산불을 갖다가 줄이고자 노력해야 함. 삼. 한 번 발생한 산불이 복구되기까지는 이십 년에서 백 년이 걸림, 걸림으로 산불 발생에 특히 유의해야 함. 이런 식으로 결론을 세 꼭지를 써주게 되면은 벌써, 어, 칠 번 대제목에서 산림보호법을 써줬고 결론에서 세 꼭지를 써줬기 때문에 다른 수험생보다 다른 수험생이, 어, 논술 칠십오 점 만점에서 십사 점, 십칠 점 받는다면은 제가 지금 드린 말씀드린 것처럼 답안을 구성했으면은 이십오 점 만점에 십구 점, 이십 점, 이십일 점을 맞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항상 논술에서는, 논술에서는 자기가 수험생이 아는 것을 다 갖다 써야지 이 점 오 장에서 삼 점 오 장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산불에 관한 문제가 나왔을 때는 그 언저리 것을 다 갖다 써야 되는 것이죠. 산불 발생 지표라든가 산불 대형화 원인, 산불 연중화 원인, 어, 동해안 산불의 특징, 양간지풍, 이런 꼭지를 다 써줘야 됩니다. 대형 산불의 특징, 산불의 종류, 지중화, 지표화, 수간화, 수관화, 이런 산불의 에, 형태 네 가지에 대한 뜻도 간략하게 두 줄씩 써주고 이렇게 함으로써 답안을 풍성하게 만들어서 대제목을 팔 번, 구 번, 십 번까지 가져서 삼 점 오 장을 썼을 때 채점관들한테 이십오 점 만점에 이십일 점, 이십 점 되는 답안을 갖다가 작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.
이번 시간에는 어제 산불이 경상남도 산청에 발생하고 또 티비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다가 산불, 산불에 관한 공부를 한번 우리 수험생들한테 뭘 올릴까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올렸으니까 이런 한 꼭지를 공부를 해 두었다가 나중에 산불 문제가 발, 나오, 출제가 되게 되면은 답안을 풍성하고 정확한 키워드를 써서 높은 점수를 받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